예술이, 예술이,
<laughs>
예술아.
어?
어. 아.
아이 반가워.
아빠 잠깐 저거 좀.
어색해가지고.
뭐?
저기. 아, 아빠 문 열어도 돼요?
어.
야, 그거 저기 뭐지? 그거 아빠가 그거 하려면은 그거 무슨 공인인증서인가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공인인증서?
뭐가 안 되는 건데?
그거 구입하려면은
딸 눈을 못 쳐다보시네.
뭘 구입해?
아니 그러니까 뭐 아빠 저기 뭐야 낚시 그거 하고 뭐 이런 거 구입하려면은
되게 조심스럽게 물어보신다.
그 뭐지?
본인 그거 아이디는 내가 메모장에 그때 적어놨잖아.
여기 아이디가 여기 메모장 보세요. 여기 뭐가 있나 없는데 여기 없잖아. 여기 뭐가 있어? 이거 메모장 아니야?
내가 찾으면은 나한테 한 5만 원 줘.
5천 원 좋다. 5천 원. 메모장 없잖아 거기. 메모장이 뭐가 있?
여기 있잖아.
어디?
아, 나타났어.
뻘쭘.
여기 밑에 내려가면 쭉 있잖아.
그러니까 여기 아 여기 이거 어디서 난 거지? 아 이거 여기 예. 이 비밀번호고 이게
아이디하고 비밀번호.
맨 위에 있는 게 아이디, 밑에 있는 게 비밀번호.
위에가 아이디.
아, 다 적어놓으셨구나, 저렇게.
아.
알았어요.
해봐. 해보고 안 되면 그때 와서 얘기해.
네.
<laughs> 혼났다.
알겠습니다. 아이 참.
아니 근데 좀 이렇게 야 아이디 뭐더라 이렇게 좀 당차게 물어보시면 안 돼요. 이렇게 조심조심 이렇게 돌려서.
왜 이렇게 돌려서 막.
아니 그거 뭐 잘한 일이라고 당차게 물어봐요? 조심스럽게 물어봐야지. 내가 부탁을 하는 입장이니까.
너무 조심스러우시구나.
되게 조심스러우시구나.
Help.
아니 근데 옛날에 어떤 사건이 있었다면서요? 그래서 더 조심하시는 거 아니에요? 뭐 문고리 뜯은 얘기 그건 뭐예요?
아유, 예. 어렸을 때
네.
어렸을 때.
화나면 뭐 얘기하면 뭐 얘기하면 알았어 하고 팍 문 쾅 닫고 못 들어가잖아.
아, 화나면 잠가버려요. 네.
어? 그럼 이거 소통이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단절이 되는 거 아니야?
그렇죠.
자식하고. 그래서 제가 그거 다 빼버렸어.
그래서 문고리를.
문고리를.
잠근 장치를. 서로 얘기가 안 되고 화가 나더라도 문을 잠지는 말자. 그런데 이제 그게 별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
매우 안 좋은 방법 같아요.
네.
네.
그런 것 때문에 제가 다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.
아, 오히려 옛날 그런 적이 있어서.
예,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얘기를 하려면 한 3일을 생각하고 얘기를 해야 하는 거예요.
아이고.
딸 입장에서는 조금 안타까운 게 선생님이 너무 조심스러우시잖아요. 근데 저도 아빠가 막 이렇게 조심스러워서 돌려 말하면 답답하더라고요.
시원하게 얘기하는 게 나아.
네, 차라리 선배님이 좀 이렇게 강하고 시원하게 딱 얘기해 주시는 게 딸의 입장에서도 대화하기가 훨씬 편할 것 같아요.
시원하게?
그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.
그럴 테니까 이건 어때요? 이렇게 5만 원을 들고 가서 미안하다. 아이디랑 비번 한 번만 더 알려주라.
차라리 유쾌하게.
알려주면 이거 줄게.
아, 그 좋은 방법이다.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좀 유쾌하게.
맞아, 맞아, 맞아.
오.
네네네.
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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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.
문 닫으라고?
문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구만.
알았어요. 알아서 한번 해봐야지 뭐. 해보는 데까지 해봐야지 어떡할 거야. 해보는 데까지 한번.
아, 혼자 말씀하셔.
해보는 데까지 해봐야지 뭐까지. 카드가 안 되나? 카드 간편 결제. 에이, 주문 실패되네. <laughs> 어우, 열이 다 나네, 열이 다.
아, 머리 아파.